요즘에 백종원 선생님 이거 상표 막 무단으로 출원했냐 요거 좀 이슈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지나칠 수가 없죠. 변리사로서 요거는 또 한번 살펴봤는데, 아마 제가 오늘 다루는 컨텐츠가 가장 변리사로서 다루기 때문에 가장 딥하게 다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나오는 뭐 기사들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좀 표면적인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장터광장 상표 논란이 지금 있습니다. 이게 무슨 논란이냐면 이 더본코리아 백종원 선생님이 예산시에서 하는 요 어떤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이제 소상공인 시장들을 살리는, 거기 예산시도 같이, 충남 예산시입니다. 돈 예산이 아니고 충남 예산시에서 이렇게 좀 같이 행사를 도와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장터광장이라는 상표를 무단으로 출원을 해서 최근에 거절됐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좀 이거 약간 브로커 아니냐, 뭔가 이런 약간 프레임을 좀 이렇게 하기가 모양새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뉴스에 지금 뜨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건 뭐다? 더본코리아가 근데 이거 왜 신청했을까? 왜 상표 출원했을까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찾아갈 건데 요 네 가지 주제로 갈 거예요. 첫째는 언제 신청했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상품들에 대해서 신청을 했을까? 세 번째는 왜 거절됐고요. 그 다음 더본코리아 어떻게 대응했는지요. 그리고 네 번째는 왜 출원했을까라는 제 추정을 담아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소상공인분들도 이걸 보면요, 이걸 알아가는 과정에서 상표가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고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언제 신청했나? 시기 중요해요. 2023년 4월 28일에 했습니다. 백종원 선생님이 이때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라는 거를 했는데요. 충남 예산 장터광장이랑 2023년에 1월 9일부터 사실 요거를 좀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건요, 요게 이렇게 TV에 나오는 거는 이제 이슈화 되는 건 좋은데요. 사실 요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이름이 정해졌으니까요. 이름에 대해서는 먼저 좀 신청을 할 필요가 있어요. 상표 출원하면요, 바로 뭐 허가가 나오고 이런 식이 아니라 한 1년 좀 넘게, 한 1년 3개월 정도쯤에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출원한 뒤로부터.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그 전에부터 이미 했어야 되고, 요 이름은 각자 각자 빠르게 정했으면 빨리 상표 출원부터 시작을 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패션 쪽 뭐 화장품이나 뭐 의류나 이런 쪽에서도 늘상 있는 일인데 출시가 굉장히 임박해서 상표 출원을 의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쉽지 않아요. 힘듭니다. 안 되는 브랜드 가지고 막 추진해서 끌고 오다가 이거 무조건 등록돼야 되는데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빨리 해놨어야 된다. 제일 바람직한 건요, 이미 다 등록, 다 권리관계 끝나고 나서 이걸 가지고 프로젝트 하는 게 더 좋죠. 예.
자, 어떤 상품들을 신청했나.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요, 장터광장이랑 이 단어 자체만 무조건 이렇게 이 단어 앞으로 내가 다 쓸 거야 이게 아니고요. 이 단어를 어디에 쓸 건가 요것도 같이 특정이 돼야 돼요. 상표라는 건요, 상품도 같이 지정이 돼야 됩니다. 예를 들면요, 우리 핸드폰 애플 있죠. 애플이란 단어는 원래 있었죠. 근데 요거는 뭐다? 핸드폰에 대해서 독점권을 가지는 거죠. 사과에 대해서 독점권을 갖는 게 아니고, 네, 이런 식으로 지정상품이 딱 지정돼야 돼요. 그래서 장터광장은 어디에 지정됐냐? 자, 29류 육류 수산 가공품입니다. 자, 32류 맥주 음료, 그죠? 그리고 43류 제일 중요한 거 식당업, 여기다가 지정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출원을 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예산시 처음에 사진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좀 티우티우 하는 것 같은데, 자, 여기부터 이제 엄청 중요한 거예요. 자, 왜 거절됐나요? 그리고 어떻게 대응했나요? 입니다. 자, 거절된 이유 보니까요. 자, 장터광장은 특허청입니다. 이건 특허청 심사 결과인데, 장터광장은 충남 예산시에서 조성을 해서 운영하고 있는 장터광장이랑 표정이 동일 유사하다. 그리고 지정상품도 결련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사람들이 볼 때 이건 헷갈린다라는 거죠. 이거 예산시 건가? 하면서. 그러니까 더본코리아에서 뭐 장터광장이라는 걸 가지고 다른 데 식당을 냈어요. 어디 다른 데다가. 근데 사람들은 이 예산시에서 하는 이 프로젝트가 너무 유명해가지고, 아, 이거 예산시랑 같이 또 여기 어디 뭐 전라도 어디 밑에서 하는구나, 어디 뭐 강원도 어디 강릉에서 또 하는구나, 이렇게 착각을 해버린다는 거죠. 나라에서 하는 건가 뭐 이렇게 약간 헷갈리죠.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절이 됐는데, 자, 더본코리아의 대응이 요게 상당히 제가 좀 특이한 포인트였습니다. 비유사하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어요. 여기 대리인 변리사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거는 예산시에선 예산 해가지고 집 요렇게 집 모양이 있고 장터광장 요렇게 실제로 쓰고 있고요. 또 읍내장터 이런 것도 등록이 된 사례들도 갖다 붙이고, 또 이거랑 우리 유리한 뭐 판례들, 뭐 사례들 이런 것들 붙이면서 적극적으로 대응했다. 요것만 아시면 돼요. 적극적으로 더본코리아에서 대응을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왜 출원했을까? 요거랑 사실 연관이 있는 건데, 옛날에 덮죽 사건이라고 있었어요. 어떤 소상공인이 덮죽이라는 걸 했는데 어떤 다른 사람이 브로커를 한 거예요. 그걸 딱 보고 바로 자기가 뺏어가지고 덮죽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상표 출원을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이때 2020년도 12월인데 백종원 선생님이 특허청을 방문을 해가지고 이거는 어떤 브로커가 이렇게 가지면 안 된다 해서 특허청도 부담이 되니까 덮죽 이렇게 막 거절시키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상표 브로커에 대한 개념을 백종원 선생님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장터광장을 왜 출원했을까? 그냥 어떤 뭐 다른 사람이 혹시나 덮죽 사건 같이 뭐 이렇게 먼저 가져갈까봐 이렇게 자기가 먼저 일단 해놓고 요거를 뭐 예산시한테 넘기려나 라고 저도 굉장히 쉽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죠. 아까 보시다시피 더본코리아가 굉장히 열심히 대응을 했죠. 장터광장은 소상공인 보호 차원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 보니까요, 더본코리아가 이걸 가지고 엄청 투자도 하고 광고한 브랜드이고요. 예산시의 행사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예. 그래서 이게 왜 더본코리아 거 같냐면요. 여기 양측의 입장을 좀 보니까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거 사전에 합의된 거냐라고 하는데, 예산군 관계자가요, 더본코리아가 출원한 상표, 요 상표 옆에 요 상표는 협의된 것에서 변형된 모양이다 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로 그래도 협의가 있었어요. 처음에 더본코리아가 출원하세요 라고 한 상표가 바로 이 위에 지금 쓰고 있는 이 상표로 보입니다. 이걸로 합의했는데 얘네가 말을 어기고 이걸로 갔다는 거죠. 그래서 상표 등록과 관련해서 협의한 출원 상표는 더본코리아가 제출한 장터광이 빨간색 배경이 아니고 예산 장터광장이다. 그렇죠. 요거 빨간색 요걸로 합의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찌됐건 합의를 했는데 예산은 빼고 이렇게 장터 광장에다가 생전 처음 보는 로고, 태양, 뭐 길 이런 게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변형된 것 같아요. 여기선 제 추정인데 아마 이 예산이란 글자가 들어가는 걸 좀 부담스러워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산이 지금도 거절 이유가 나온 거 보면 예산시에서 한 어떤 뭐 운영하는 장터광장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다 예산까지 단어가 더 들어가 봐요. 그랬더니 안 되겠죠. 그래가지고 아마 예산을 빼는 식으로 결정을 하지 않았겠나 싶고, 거기서 뭔가 좀 약간 물음표는 그렇게 빼기로 했는데 예산군이랑 뭔가 합의가 왜 또 없었지라는 거예요. 이거는 말은 하고 출원을 했어야 되지 않나, 상도덕상으로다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속사정은 모릅니다. 아무튼 간에 더본코리아 측은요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예산시장 내에 고객 식사 공간은 장옥으로 불렸지만 리뉴얼한 후 재개장하면서 장터 광장이란 명칭으로 운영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새로 좀 이때부터 브랜드화 한 거다라는 거고요. 민간 주도로 진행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산형 전통시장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게 장터 광장이란 브랜드를 갖고 가려고 했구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뭐 좋은 수익 모델일 수가 있는 게 더본코리아에서 손을 대가지고 소상공인들을 여러 군데를 살렸다라고 한다면요, 더본코리아에서 그 소상공인들한테 물건을 이제 납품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굉장히 이제 수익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갖고 갈 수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브랜드화 해가지고 뭐 다른데 예산이 아니고 다른 이제 죽는 시장들 요런 데 가가지고 우리가 장터광장을 하겠다라는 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그 브랜드를 갖고 가려고 하지 않았겠나 싶어요. 자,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거고요. 요거는 여기서부터 살짝 보너스 딥한 얘기입니다. 아까 예산시가 합의했다 요거 때문에 하나 더 갖고 왔어요.
만약에 예산시가 오케이 해준다 하더라도 그럼 등록이 될까? 요거 살짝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산시가 아 괜찮아, 이게 더본코리아 써도 돼, 우리 합의한 거예요 라고 오케이 해줘도 과연 등록이 될까라는 거예요. 자, 상표 제도 하나 우리 스터디 알고 갈게요. 공존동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떤 사람이 먼저 출원을 하거나 등록이 된 상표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거가요, 조금 요거랑 뭐 똑같지 않아도 조금 유사한 게 있어요. 유사한데요, 이제 심사관님이 요거 요거 두 개 유사해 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아 이거 뭐 있어도 뭐 괜찮아요, 오케이예요 라고 하면은 요거를 고려해서 심사를 하는데 거진 등록을 시켜줍니다. 둘이 그래 뭐 둘이 같이 해 이렇게 합니다. 네, 그런 제도가 들어왔어요. 되게 최근에 들어왔어요. 따끈따끈해요. 이제 그래서 앞으로 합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관련해서는 저 옛날에 이거 개정됐다라고 유튜브 영상에도 또 여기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링크 달아둘게요. 네, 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는데 요거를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건데요. 이 케이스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아까 위에서 온 것처럼 거절 이유 자체가요, 둘이 유사해 이게 아니고요, 품질 오인 혼동이 된다라면서 약간 공익적인 사유예요. 그러니까 예산시에서 뭔가 상표를 갖고 있는데 네 거랑 유사해 이 말이 아니고, 예산시에서 지금 현재 세상에서 하고 있는 예산시장 장터 광장이랑 유사하기 때문에 너가 장터 광장이란 걸 가지고 저기 뭐 부산에 가서 행사를 하든지 아니면 저기 뭐 속초 가서 하든지 이러면 사람들이 헷갈린다는 거죠. 제주도 가서 하면은 아 이거 예산시에서 뭐 나라에서 하는 건가 보다, 헷갈린다는 겁니다. 혼동된다 그래요, 법적인 용어로. 그래서 이런 거는 합의해도 안 돼요. 그래서 요 제도를 이용할 수가 없다라는 거고요. 반대로 우리 소상공인분들 요런 케이스 있다면요, 합의를 잘 하면요, 등록을 같이 갖고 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나도 나랑 유사한 어떤 상표가 누가 이렇게 후출원을 그러니까 뒤에 출원을 했는데 나랑 뭐 크게 뭐 부딪힐 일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요, 협의해서 오케이 해줘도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사업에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